안녕하세요 여러분, 롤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아이패드 액세서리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집에서 쓰기 좋은 정말 손이 자주 가고 실용적인 케이스인데요. 앞면이 뚫려 있고 핸드폰 케이스 같은 투명한 젤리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건 같이 주문한 종이 필름. 일단 알코올 솜으로 제가 남긴 지문들을 모조리 지워줍니다. 처음 사고 나서 불량 테스트를 이것저것 했더니 뒷면이 엄청 지문투성이더라고요. 뒷면을 닦아주고 앞면에 종이 필름을 붙이려는데 가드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잘 활용을 못해가지고 그냥 붙였습니다. 왠지 모르게 카메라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케이스를 샀는데 지금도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애플 펜슬 충전! 자석도 단단하게 매우 잘 붙는 편이고 충전도 잘 됩니다. 애플 펜슬 충전 부분만 유독 얇은데 아마 펜슬 충전을 고려해서 이렇게 제작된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사용하다 보니 이게 좀 아쉬운 것이 있었는데요. 옆면이 얇다 보니까 쉽게 들리고 케이스 끼운 애플 펜슬은 충전이 불가하다는 점. 아이패드에 케이스를 끼우고 애플 펜슬에도 케이스를 끼우면 자력으로 붙기는 하지만 충전이 되질 않습니다. 참고로 애플 펜슬 케이스 정보는 이렇습니다. 애플 펜슬 케이스 없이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은 상관이 없지만 저는 애플 펜슬도 케이스를 끼우고 싶고 패드도 그냥 사용하기엔 기스날까 맘졸이는 쫄보라서 둘 다 끼우고 싶어가지고 결국 케이스를 개조하기로 했습니다. 펜슬이 닿는 부분을 대략 눈대중으로 보고 잘라낼 부분을 정한 다음 칼을 준비합니다. 혹시나 따라하실 분들은 꼭 손 조심하세요. 날이 날카로워야 한 번에 잘릴 것 같아서 날을 하나 갈아주고 시작점에 구멍을 하나 내준 다음 눕혀서 칼로 쭉 그어줬어요. 다 하고 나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일단 자르긴 잘랐는데 이걸 어떻게 마무리하면 좋을까 하다가 옆부분은 눕혀서 일자로 잘라줬어요. 말랑한 젤리 소재라서 그냥 사무용 칼로도 잘 잘리더라고요. 이게 상처날 만큼 날카롭진 않았고 손으로 만졌을 때 거슬리는 부분은 살짝 다듬어줬어요. 이렇게 하면 다 끝났습니다. 이제 다시 케이스를 끼워볼게요. 펜슬도 착 붙이면 충전도 너무 잘 돼요. 이렇게 아이패드랑 애플 펜슬 둘 다 케이스를 성공했습니다. 충전도 물론이고요. 이번엔 종이 필름계에서 엄청 추천하는 랩씨 제품을 구매해봤어요. 이렇게 납작한 봉투 마냥 배송이 왔는데 중간에 접혀서 왔길래 불안했거든요. 역시나 필름도 접힌 상태로 배송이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렇게 배송이 되었을 경우 필름을 붙이지 마시고 교환 신청하시길 바래요. 저는 이걸 붙여놓고 쓰다 보면 기포가 빠지겠지 했는데 끝까지 안 빠지더라고요. 저는 그냥 기포 들어간 채로 쓰는 중입니다. 여기 윗부분만 빼고 보면 너무너무너무 잘 붙여졌어요. 애플 펜슬 케이스도 새로 주문해서 바꿔주고 케이스는 저번에 개조했던 ESR 제품을 끼워주었습니다. 이렇게 휴대폰 케이스 같은 백 케이스는 그냥 가져다가 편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외출할 때는 앞면 보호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잠깐 봐도 너무 귀여운 디자인이죠? 겉은 펄이 살짝 들어가 있고 속은 말랑한 티피유 재질로 되어 있어서 아이패드를 쉽게 탈착할 수 있어요. 펜슬을 끼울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외출 시에 별도의 파우치 없이 이것만 들고 나가도 충분하더라고요. 물건을 고를 때 실용적인 부분을 정말 많이 생각하는데 제가 상세 페이지를 보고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일단 커버의 이 부분이 너무 쉽게 찢어지진 않을까? 그리고 커버의 이미지가 쉽게 까지거나 벗겨지진 않을까? 였어요. 직접 제품을 받고 사용해보니 생각보다는 탄탄한 재질로 되어 있고 손톱으로 일부러 긁어도 봤는데 떨어지는 프린트 같은 것이 아니더라고요. 일체 원단 같은 느낌? 고급스럽게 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또 하나 좋았던 것은 각도 조절이 섬세하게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받아보기 전에는 몰랐던 점들도 있었는데요. 일단 무게, 살짝 묵직한 케이스입니다. 그냥 생패드를 이리저리 들고 다니며 사용하시는 분이 이 케이스를 끼워서 장시간 들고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겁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필기용 각도 거치는 따로 없다는 점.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거나 필기를 할 때 살짝 이렇게 높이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건 당연할 수 있지만 애플 펜슬에 케이스를 끼운 채로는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자력 때문에 붙어는 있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제가 쓰는 아이패드 액세서리를 소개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액세서리를 쓰고 계신가요? 잘 쓰고 계시는 제품 댓글로 추천 부탁드려요. 코로나 걸리고 나서 이제 좀 목이 괜찮아져서 녹음을 해봤는데 아직도 목이 좀 걸걸대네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